영국 정부에 따르면 사이즈웰 C 원자력 발전소를 건설하는데 약 400억 파운드, 한화 75조 4,164억 원이 소요될 것이라고 전망했다. 프랑스 에너지 기업인 EDF가 5년 전에 예상한 금액보다 2배 늘어났다. 사이즈웰 C 원자력 발전소 건설 예상 금액 증가의 주요인은 크게 세 가지이다. 첫째, 국제 물가 상승과 더불어 우크라이나 전쟁 등으로 인해 철강, 콘크리트 등 주요 건설자재 가격이 급등했다. 여기에는 부품 및 장비 수입의 지연, 해상 운송비 증가 등도 포함된다. 둘째, 원전 관련 기술 인력 확보의 어려움과 더불어 고숙련 노동자의 공급이 제한되면서 인건비가 증가했다. 여기에는 원전의 기술적 복잡성과 설계 변경 등으로 추가 비용이 증가했다. 셋째, 환경 보호 및 안전성 평가 등 복잡한 규제 절차로 인해 일정이 지연되면서 이로 인한 간접 비용이 증가했다. 사이즈웰 C 원자력 발전소는 2024년 중반부터 초기 건설 작업이 시작되었으며 본격적인 원자로 구조물 시공은 2025년에서 2026년 사이 시작될 예정이다. 2035년경 완공 및 발전 시작이 목표이다. 영국 정부 차원에서 보면 원자력 발전소는 저렴하게 전기를 생산할 수 있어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다. 2030년까지 영국 정부는 화석 연료를 전부 그린에너지로 전환할 방침이다. 프랑스 에너지 기업인 EDF는 영국의 원자력 발전소를 소유하고 있으며 더 많은 원자력 발전소 건설을 위한 투자 유치를 희망하고 있다.